오늘 <clears throat> 1시간 반 동안 입을 다물고 있다가 말을 하려고 그러니까 목이 메어서 말이 잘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 수준 높은 클래식을 들으면서 이 자리에 함께한 여러분들께서 보니까 고창의 수준이 굉장히 up돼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오늘 고창 웰파크 호텔과 컨벤션의 개관을 기념하기 위하여 펼쳐진 제5회 장수학회가 오늘 여러분들의 성원 속에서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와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밀레니엄 심포니 오케스트라의 웅장하고 아름다운 연주를 비롯하여 첼로, 성악, 그리고 우리의 어를 담은 국악의 향연이 품격 있는 삶의 무대를 깊이를 더하는 시간이었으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함께해 주신 최영선 지휘자님과 다른 한 분 한 분에게 우리 큰 박수로 박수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여운이 몇 곡을 더 들었으면 좋겠는데, 그렇죠? 서울 시니어스 타워의 설립자이신 이종균 이사장님께도 특별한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이종균 이사장님께서는 은퇴 후 삶을 더욱 의미 있게 그리고 활기차게 만들어갈 수 있는 다양한 콘텐츠와 방안들을 연구하며 오늘날까지 뜻깊은 이 자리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이사장님 네 분 한번 모실까요? 자, 우리 큰 박수로 서울 시니어스 타워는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문화와 예술이 살아 숨쉬고 시니어의 자율적이고 가치 있는 삶을 지원하는 진정한 시니어 라이프의 기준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뜻깊은 자리를 통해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시작을 문화예술로 가득 채울 수 있어 매우 영광스럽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서울 시니어스타워는 가치 있는 매일을 만들어 가시는 모든 분들의 더욱 풍성하고 의미 있는 삶을 누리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 장수학회를 이끌어주신 김정배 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 한 분 한 분에게 감사와 고맙다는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축사를 해주신 김영식 고창군 부군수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또 우리 멀리 나주에서 오신 동신대학교 우리 이사장님 감사합니다. 멀리 오셨습니다. 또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메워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또 품격 있는 오늘 진행을 같이 도와주신 고창 시니어타워 우리 입주민 한 분 한 분에게도 다시 한번 고맙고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송도그룹에 지금까지 함께 이사님과 해오시고 앞으로도 우리 송도그룹을 이끌어 가시는 임직원 한 분 한 분과 그분들께도 우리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앞으로 시니어타워가 더욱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오늘로 삼았으면 좋겠다는 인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늘 함께하기를 기원드리면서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